네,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함께 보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1장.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아멘. 우리가 이전 본문까지의 그 내용을 보면 다윗의 참 위대한 모습들, 하나님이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도 무르익어서 참 좋은 신뢰관계가 맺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은혜를 갚는다라는 그 마음을 품었고 은혜를 그 갚기 위한 방법으로 또 성전을 건축하고 싶다라는 소원을 품었는데 그것을 채 입으로 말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것을 정말 기뻐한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셨어요. 다만 솔로몬의 그때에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가 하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가 도망자 시절에 암몬의 왕 나하스에게 그 덕을 본 일이 있었는데, 은혜를 입은 일이 있었는데 그 아들 하눈이 그 왕위를 이어받게 되자 그에게도 은혜를 베풀겠다라는 마음을 품고 사절단을 보내기도 하고 조문객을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그 은혜를 곡해한 하눈의 공격을 받았을 때 그것을 마주쳐서 싸우게 되었고 전쟁으로 불거지게 되었지만 어쨌든 다윗의 마음가짐은 항상 바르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하나님께도 은혜를 당연히 여기지 아니하고 요나단의 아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도 요나단을 향한 그 사랑과 맹세를 잘 실천하려고 하였고 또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도 덕으로 갚으려고 하였다라는 것이죠.
어디서든 이렇게 바르고 멋지게 살아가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는데, 오늘 우리가 지금 방금 들은 본문 말씀부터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긴 하지만 이전까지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는 생소하고 낯선 다윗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장면이 이제 등장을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지은 다윗의 죄는 무엇입니까? 간음죄였어요. 타인에게 이미 아내로 이렇게 매여 있는 그 사람을 데려다가 왕인 그 신분과 지위를 이용해서 하룻밤을 이렇게 동침하게 되는 어이없는 죄를 이렇게 벌이게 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죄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묵상해 보면 이 다윗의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함께 연결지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죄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에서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단어가요, 원어적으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과녁에서 벗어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인간과 개인에게 의도하신 그 상태와 장소와 때와 목적이 있어요. 한 사람이 바르게 선다라는 것은 그 사람에게 맡겨주신 그 때와 장소에 걸맞는 인생, 그 목적과 사명에 걸맞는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지금까지 그 하나님의 부르신 때와 장소에서 걸맞은 행동을 하며 걸맞는 목적을 수행하며 살아왔거든요. 근데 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자리에서 이탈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의 정의 자체가 과녁을 벗어난다라는 의미가 있듯이 오늘 이 다윗의 삶 속에서도 다윗도 어쩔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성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여 하나님이 의도하신 길에서 이탈하고 벗어나게 되었는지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살펴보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경계를 삼기 위함이에요. 다윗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겠습니까? 우리 안에도 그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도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자주 넘어지곤 하는 우리가 그 죄의 패턴과 또 사단의 그 공격의 방향을 알아서 그것을 잘 피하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경계로 삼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죄에 대해서 이 본문 말씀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까? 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따라야 되는 가장 좋은 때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11절 말씀 보니까 11장 1절 말씀 보니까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시간에 대한 감각을 주는 구절이 바로 거기 있죠. 그 해가 돌아와 그리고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어떤 특정한 시점이 지금 다윗의 국가의 그 이스라엘 나라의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였어요. 그런데 말씀이 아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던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성경적인 배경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왕들이 전쟁에 출전할 수 있는 적절한 시기라는 것이 존재했습니다. 왕들은 이때면은 전쟁을 하러 나간다 라고 하는 어떤 통상적으로 합의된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지금 현대에도 그런 때가 있나요? 있죠. 전쟁하기 좋은 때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있는데 한동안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그 전면적인 충돌이 조금 저해된 것이 있었거든요. 그 지역에 라스푸티차라고 하는 현상이 있는데 건기와 우기 사이에 이렇게 땅이 질퍽질퍽해지는 그 때가 있잖아요. 우크라이나에 특별히 그 현상이 있기 때문에 땅이 해빙기에 녹아버리게 되면 아주 진흙벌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전쟁터에 나아가는 병사들이 이제 푹푹 발이 빠지고 심지어는 탱크까지도 이제 땅에 꽂혀버려서 움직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때는 전쟁하면 안 되는 때죠. 그래서 이제 봄철 대반격 대공세를 준비하는데 그 라스푸티차 시기를 지나면 우크라이나가 총공세를 펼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 뭐 이런 지금 기사들을 보고 있거든요. 과거 이 다윗의 시대에도 그런 때라는 게 있었다는 거예요. 아, 이때는 좀 전쟁하면은 좀 힘들고 이때는 좀 유리한 어떤 조건들을 탈 수가 있는데 어떤 때였냐면 그 당시에는 농사짓는 시기였으니까 농경의 시간표에 맞아야죠. 왜냐하면 농사를 지을 때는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농번기에는 하면 전쟁을 하게 되면은 국가의 곳간이 이렇게 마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추수를 해야 된다라든지 파종을 해야 된다라든지 굉장히 많은 손이 들어가는 그 시기를 가급적이면 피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또 그 당시 이스라엘 지역의 기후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그 겨울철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또 이렇게 추운 시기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가 내리는데 춥기까지 하면 뭐 전쟁터에 나아가는 건 참 힘들지 않겠습니까? 상대적으로 가을 추수기도 피해야 되고요. 그럼 봄이 남는 거죠. 여름엔 너무 덥고. 그래서 건기인 봄에 주로 전쟁을 치르게 되는 그 시점들이 대부분의 나라에서 공통적인 상황으로서 공유되고 있었던 거예요. 뭐 이스라엘만 특별히 그 기후에 영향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들도 그 시기는 공통적으로 전쟁하기 좋은 시기다 해서 그 시기에 왕들이 출전하는 시기가 형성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 어떤 일이 지금 벌어졌느냐, 1절에 보니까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냈다. 이 전쟁하기에 좋은 시기가 되었는데 다윗이 지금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느냐면 요압과 온 이스라엘을 전쟁터로 보내고 자신은 가지 않았어요. 이 부분이 상당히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다윗의 변화 중에 첫 번째 부분입니다. 다윗이 직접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다. 물론 우리가 이전 본문 10장 말씀을 보면서 모든 전쟁에 다윗이 항상 진두지휘하고 참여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긴 했습니다. 암몬과의 전쟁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암몬이 북쪽의 아람 군대들에게, 아람 국가들에게 용병을 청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북쪽에서 군대가 오고 암몬에서 남쪽에 군대가 오니까 남북을 맞아 싸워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전쟁에 이렇게 대표자로 나아갔던 것은 요압이었습니다. 요압이 군대 장관으로서 지휘권을 가지고 군대를 통솔하여서 그 군대를 남북으로 갈라서 남쪽에서 오는 군대 암몬을 아비새가 맞아 싸우고 또 북쪽에서 오는 아람 군대를 요압 장군이 맞아 싸우면서 그 군대가 손쉽게 승리를 거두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 아람 국가들이 뭔가 위기의식을 느끼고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국가들까지 다 데려왔어요. 거기서 강이란 유프라테스 강이죠. 그러니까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국가들은 굉장히 강성했거든요. 그래서 하다데셀이라고 하는 그 왕이 소바라는 군사령관에게 그 군대를 맡겨서 싸우게 하였는데, 자, 그 상황에서는 온 이스라엘이 다 움직였다. 우리가 어제 그 본문을 통해 봤잖아요. 그 온 이스라엘이 움직이는 가운데 지휘권자는 누구였습니까? 요압이 아니라 다윗이 직접 출전했어요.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을 맞아 싸웠습니다. 자, 그러니까 모든 전쟁에 다윗이 직접 나간 것은 아니지만 정리해보면 위험하고 결정적인 전쟁에는 항상 다윗이 나갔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는 표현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봤잖아요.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냈다, 1절 말씀. 근데 지난 시간에도 하다데셀이 보낸 그 소바 군사령관을 맞아 싸울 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을 맞았거든요. 중요한 전쟁에는 그가 앞장섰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1절 말씀, 오늘 온 이스라엘이 함께 나서서 싸우는 이 중요해 보이는 전쟁에는 다윗이 가지 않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본문 말씀 그리고 10장과 11장의 이 표현들을 잘 보면서 우리는 결론을 한 가지 잠정적으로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때에 다윗이 그 때에 걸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있다. 온 이스라엘이 전장터로 나아갔다라는 그 참 중요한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그는 정말 한가롭게 왕궁에 머물면서 전쟁터를 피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때에 걸맞게 살아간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적용해 보게 됩니다. 이 때에 걸맞지 않는 곳에 있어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이 때에 걸맞지 않게 죄를 지어버리게 되는 결론으로 이어졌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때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공부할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 때에 걸맞게 잘 자신을 관리해야 된다는 것이 뭐 신앙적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잠언서 24장 30절에 32절에 보면 게으른 자의 밭에는 가시덤불이 퍼지고 거친 불이 덮이고 돌담이 무너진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 다윗이 다윗답지 못한 그 행동을 하는 첫 번째 단서는 바로 그 때에 걸맞지 않음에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2절 말씀으로 이어지는 부분에도 자, 때에 대한 부사가 등장을 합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저녁 때에 침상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은 낮에 어떻게 했다라는 거죠? 잠을 잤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굉장히 한낮에 덥기 때문에 그 한낮에 오침을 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보셋이 그렇게 하다가 죽임을 당했잖아요. 오침을 취하는 시간에 잠을 자다가 부하에게 죽임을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그런 때에 지금 잠을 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지금 전쟁 시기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녁 때에 느긋하게 일어난 다윗의 모습을 보니까 참 이것도 참 부적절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저녁 때에 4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러니까 3절과 4절을 보니까 밧세바를 보게 되었어요. 밧세바가 옥상에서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4절에 다윗이 전령을 보내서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 또 때에 대한 부사가 한 가지 더 등장합니다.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자, 이 본문 말씀 보면서 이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또 아셔야 되거든요. 부정함을 깨끗하게 했다라는 것은 당시의 율법으로 기준으로 보면 월경 시기를 지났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해요. 왜냐하면 성경의 그 율법서 그 모세 오경을 보면 여인이 그 월경 중에 있을 때는 부정하다라고 이 율법이 이렇게 정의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뭐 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적인 그런 청결법에 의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부정함을 깨끗하게 했다는 것은 마침 그 시기가 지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죄도 시간적인 기회를 타고 들어오는 때가 있어요. 마침 데리고 왔는데 지금 잠자리를 가질 수 있는 시기인 거예요. 율법이 이렇게 여성의 월경 중에 생리 중에는 성관계를 갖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그 시기라도 안 맞았으면 다윗이 거기서 좀 주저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공교롭게도 그것까지도 기회적으로 탁 맞아떨어지는 측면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 이 죄가 게으름과 나태함을 먹고 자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마치 사탄이 덫을 놓은 것처럼 참 공교로운 시기까지 만나게 되니까 다윗은 참 악한 때를 향하여서 저벅저벅 걸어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 때의 중요성을 잘 새기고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선한 때를 살아가지 않으면 사탄이 덫을 놓은 악한 때가 우리의 삶에 침투하고 들어오는 것이에요.
사탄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때를 주장하고 있는, 그 시대를 주장하고 있는 시대 정신이 참 그르게 흘러가는 일들이 이 세상에는 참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즘 마약의 때 아닙니까? 사탄이 얼마나 큰 덫을 놓았는지 요즘 한국에 보면은 피자 한 판 값으로 마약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학생들, 고등학생들이 그렇게 마약을 구입하는 일들이 수백 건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다 때에 걸맞지 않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 공부해야 되는, 그리고 성장해야 하고 성숙해야 되는 그 때에 그 일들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때가 악한데 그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때에 휩쓸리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세월을 아껴야만 한다. 세월을 아낀다라는 것은 그 악한 때의 흐름에 자신을 내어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때의 목적을 잘 물으면서 이때에 해야 되는 그 이때의 정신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지금은 이렇게 해야 될 때야, 공부해야 될 때야, 사역해야 될 때야, 일해야 될 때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때의 의미가 있을 때 그것을 잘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또 복음서는 무엇을 말합니까? 깨어있으라. 인자가 언제 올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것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당장 오셔도 괜찮을 만큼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을 하셨는데 제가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다윗과 같이 탈선한 상태에서 예수님을 마주친다는 것이 얼마나 이상하고 부끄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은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 드린다는 거예요. 깨어있으라는 것은 언제든 오셔도 될 만큼 준비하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시간을 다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은 시간에 대한 주권을 하나님께 철저하게 고백하고 내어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통해서 저희가 1, 2절 집중적으로 보았고 또 내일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이 다윗의 탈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우리는 다윗의 그 위대한 모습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넘어지는 모습을 거울 삼아서도 많은 은혜를 받고 또 영적인 경계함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참 많은 은혜와 은총으로 키워주셨지만 그가 때에 걸맞지 않는 선택을 하고 죄가 기회를 타고 그의 삶에 침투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그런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 주신 이때에만 할 수 있는 선한 일들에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일에 기회를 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태함과 게으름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군대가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때에, 그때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다윗이 결국에는 그에게 기회를 타고 들어온 죄에 점령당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에 점령당하기 전에, 죄에 나의 시간을 빼앗기기 전에 하나님 의의 사업을 위해, 의로운 일을 위해 그 시간을 내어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섬길 수 있는 기회, 의를 행할 수 있는 기회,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기회, 선한 일들을 위한 기회를 정말 나의 모든 시간을 들여서 잘 세워감으로 말미암아 악한 때가 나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좋은 때가 나를 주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된다, 뭐 이런 <laughs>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흔히 이제 경제적인 기회가 눈에 보였을 때 힘써서 수고해야 된다, 뭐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저는 이것을 영적으로 좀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수 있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노를 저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하는데 그 선한 중심을 실천하고 열매 맺는 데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기 원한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많은 다음 세대들을 붙여주시는 때가 되었어요. 이제 이때에 우리가 유아방을 꾸민다든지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서 섬기는 일에 새축복교회가 잘 준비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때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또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때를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때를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방식으로 열매 맺으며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 뜻을 온전히 살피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때에 걸맞는 열매, 이때에 걸맞는 마음가짐을 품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영적 전쟁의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그 전쟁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잘 치르고 나아갈 수 있는 때에 걸맞는 마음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붙들으셔서 하나님 지금 이때에 아버지 우리 새축복교회 이루시는 일들을 우리 모두가 함께 분별하고 마음에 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기도해야 할 때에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중심을 잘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름 부음을 더하사 아버지 하나님 주님 그 승리의 발걸음을 향해서 승리의 아버지 하나님 횃대를 향해서 한 걸음씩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기름 부음과 뜻이 아버지 하나님 늘 머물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